안녕하세요. 일단 가보자입니다. 저는 시골 부모님 댁 냇강변에 맨발 걷기 운동을 할 수 있는 곳이 만들어졌다고 해서 일단 가보고 있습니다. 한번 걷기 삼아 운동 삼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지금 장마철이라서 비가 좀 많이 왔네요.
영상 찍고 있어.
네, 저는 막 맨발 걷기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 네, 여기는 이게 무슨 길이라고?
뭐 맨발 학교라던데?
황토잖아 이게.
어, 황토.
네, 황토길이 아니고 지금 황토 물길이 됐네요. Oh my god. 아! 미끌미끌합니다. 요즘 황토길이 유행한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제주도 분이신가 봅니다. 맨발공원. 요새 이런 걷는 게 유행한다면서 이렇게.
아,
이러다 찰칵 찍으면 이게 자연스러운 걷는 게 된다고.
어, 맞아. 찰칵 한번 찍어볼까?
이거 우리 다를 망가뜨려도 되나 이거 길을? 그럼 우리 다 피 놓고 가야 돼요? 제주도에서 오셨나봐요?
네. 안 해봐가 와봤다.
들어가시죠. 저 어저께 왔습니다. 예, 지금 전국 다 돌고 있어요. 이거 황토 좀 가가가 집에 좀 이렇게 발라가. 이거 얼굴에 막 문대는 사람 없나?
맨드름 작업.
그 맨드름 작업은 왜 하는 거야?
너무 밟아놨어. 이거 좀 이래 해놔야 안 되겠나?
어머, 근데 이거 너무 더러워지는데 발이.
맨발로 하면 그렇지.
야, 근데 풀도 자라네 여기서. 모래길도 이게 지압이 되는 게 참 좋네요.
이 다라이 안에는 뭐 있는 거? 이게? 한번 열어보세요 한번. 과연 뭐가 들었을지.
의상도 하나 있네. 청소 동구다.
동구는 뭐예요? <laughs>
그냥 찍으면 돼.
이 물웅덩이는 설계 단계부터 설계가 된 건지 아니면 의도치 않게 이렇게 고인 건지 모르겠지만 발을 씻어서 있어서 좋네요.
조명하고.